삼천만 골드쯤으로 마법사 세트를 맞추고 싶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직작을 곁들인 마법사 세팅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오늘은 삼천만 골드와 초심자의 세공 도구를 곁들인 스태프 마법사 장비 세팅 가이드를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릴 초심자의 세공 도구는 돈도 버실 겸 키아 상급 던전을 통해 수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먼저 스태프 세팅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경매장에 들어가셔서 마법 장비 스태프란에 Celtic Druid Staff라 검색하신 뒤 옆에 세부 옵션 검색으로 세공 일 랭크 찾기를 해줍니다. 그러시면 이백만 원 내외의 가격으로 세공 일 랭크, 내구도 십구의 드루이드 스태프가 나오는데 인챈트 불가능이라는 문구가 없는 걸로 하나 사도록 합시다. 그 다음은 무기의 숙련도를 올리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경매장 혹은 엔피씨 샤이가 보안 인장으로 판매하는 숙련의 포션과 특제 전투력 약화 포션을 사줍니다. 그 후 탈틴 게시판에서 도발 미션을 받고 던전 내부로 들어가 숙련의 포션과 전투력 약화 포션을 먹으신 뒤 방호벽을 자동 전투로 때리시면 숙련도가 찹니다. 숙련도를 채우신 후에는 실리엔 생태보호지구로 이동하신 뒤 엔피씨 바이스에게 스태프 개조를 하시면 되는데 개조 순서는 elemental 응축 일, 응축 일, 응축 이, 응축 삼 드루이드 스태프 전용 개조, 보석 개조 차례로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숙련도 백으론 부족해서 여러 번 움직이셔야 합니다. 장비 개조를 마치신 뒤에는 특별 개조 차례입니다. 경매장을 통해 붉은 개조석을 준비하신 뒤 개조의 모루에서 오 강까지 진행합니다. 오 강까지가 터지지 않는 커트라인이라 딱 아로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특별 개조가 끝나신 다음엔 세공 차례입니다. 준비해두신 초심자의 세공 도구로 해당 스태프 옵션 중 마법 공격력을 노리시면 됩니다. 초심자의 세공 도구론 십오까지 뜨기 때문에 십이 레벨 이상이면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경매장에서 이만 골드 내외의 Celtic Symbol, Celtic Druid Staff를 사신 뒤 사용하기를 누르셔서 오 레벨까지 올리시면 됩니다. 레벨업 확률이 십 퍼센트라 만약 하시다가 심볼의 값이 비싸지면 천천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장갑 세팅입니다. 경매장에서 전문가용 실크 방직 장갑을 검색하신 뒤 최소 내구도가 이십육 이상인 방직 장갑을 십만 골드 미만으로 구매해줍니다. 방직 장갑은 수리가 안되기 때문에 꼭 최대 내구도가 아닌 최소 내구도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 후 경매장에서 솟아나는 희망의 보석을 하나 사신 후 구매하신 장갑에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 장갑 역시 초심자의 세공 도구로 마법 공격력 십이에서 십오 사이를 띄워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모자입니다. 경매장 모자 탭에 들어가셔서 jeweler라 검색하신 뒤 세부 옵션 검색에서 세공 일 랭크로 찾기를 해줍니다. 그럼 물건이 주룩 나오는데 인챈트 불가가 아닌 아이템 중 jeweler round 머리띠, jeweler value glass, jeweler triangle 머리띠 세 개 중 하나를 사줍니다. 이후 모자 쪽에선 fire mastery damage를 띄우시면 가장 좋고 레벨은 역시나 십이 레벨 이상이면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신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경매장 신발 탭에 들어가 세부 옵션에서 세공 일 랭크를 검색하신 뒤 인챈트 가능한 아이템 중 본인의 성별과 종족에 맞는 신발을 사시면 됩니다.
신발에서 띄우면 좋은 세공은 윈드 블래스트 공격 범위로 역시나 십이 레벨 이상 띄워줍시다. 윈드 블래스트에 대한 사용법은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옷이 남았는데 옷은 진짜 중요하지 않아서 블로니가 준 옷을 입으셔도 되며 그래도 구색을 맞추시고 싶으시다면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은 스태프 마법사의 삼천만 골드 미만 가성비 세팅을 알아봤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일억 골드 세팅 및 종결 세팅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